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케이에스 오토플랜의 삼십육 팀 임세한 주임이라고 합니다.
어, 이번 이벤트에 대해서 간략하게 안내 한번 부탁드릴게요.
이번 이벤트는 저희 케이에스 오토플랜 내에서 한 네 종 정도의 상품을 두고 저희 고객님 리뷰 이벤트를 진행한 이벤트입니다. 저희 고객님께서는 원래 에스유브이 차량으로 문의를 주셨다가 뭐 저렴한 렌트료와 좋은 차량, 뭐 좋은 연비까지 생각을 하시는 상태에서 제가 전기차 차량이 좋은 조건으로 나왔기에 안내를 드려서 계약을 진행해 주신 고객님이십니다.
저희 대표님 이제 당첨 인터뷰 간, 간략하게 조금 도와드리고.
음, 저희 고객님께서는 제가 저희 리뷰 이벤트 참여율이 조금 저조하다 보니까 참여를 하시면 그래도 당첨되실 확률이 조금 높을 것 같아서 부탁을 드렸는데 마침 그 중에서도 일 등으로 당첨되시니까 저도 기분이 되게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런 기-, 이벤트가 또 있다면은 뭐 저희 고객님들께 또 안내를 드려보고 싶습니다.
어, 저희 이번에 임세한 주임님 통해서 어, 케이에스 오토플랜에서 이브이식스를 어, 계약한 사람입니다. 어, 이 추천을 통해서 어, 이벤트에 참여를 하였고 어, 어, 덕분에 어, 정말 운이 좋게도 이렇게 좋은 상품을 당첨되게 됐습니다. 내년에 태어나는 저희 새로운 가족과 함께 어, 요 스타일러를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경품 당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저희 케이에스 오토플랜을 어, 사용하기 전에 어, 저희 자차를 이, 직접 이용을 하고 있었고 어, 과정 속에서 다른 회사들이랑 케이에스 오토플랜이랑 여러 곳을 좀 비교를 해보게 되었는데 가장 합리적인 가격뿐만 아니라 어, 과-, 관련한 이제 스케줄이라든가 어, 금액적인 부분들, 그리고 어, 추가적인 좋은 상품 소개라든가 특히 어, 차량을 기존에 저희가 아이오닉 식스를, 식스나 파이브를 알아보고 있다가 어, 정말 좋은 기회를 알려주셔서 어, 이브이식스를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뭐 상품에 대해서도 굉장히 만족하고 어, 계약 과정이라든가 어, 인도 과정들 꼼꼼히 잘 챙겨주셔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계약이었습니다. 케이에스 오토플랜이 다른 회사 대비해서 어, 가격적인 부분들도 있고, 그리고 옵션을 고른다든가 뭐 차량에 대한 이해도, 그리고 어, 차량 인도 스케줄이나 이, 이런 관련한 그런 상담하시는 부분들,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어, 밀도 있게 잘 해주시는 부분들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케이에스 오토플랜이랑 같이 하시게 되면 굉장히 만족스럽지 않을까 어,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일단 고객님께서 상품 자체도 만족하시는 거에 대해서 정말 기분이 좋았고, 상품을 떠나서 이제 차량 관련이던 사람 대 사람으로서 이제 좋아해 주시니까 뭐 정말 저도 기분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만남 자체가 정말 좋았지만 이런 이벤트 당첨을 통해서 만나보니까 정말 만족스러운 그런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저도. 일단 뭐 저한테 차량을 구매하셔야 되는 이유는 뭐 고객님께서 필요로 하시는 옵션과 등급, 차종 전부 다 맞춰드리고 뭐 쓸모 없는 얘기를 다 빼고 정말 필요하신 것들만 챙겨서 빠른 출고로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